<laughs> 람룡. 어, 맵도 새로운 데야. 한 번도 본 적 없는데요. 언급량 많고. 패턴? 아니, 일단 보고 배울게요. 바리스타 탄도 있고 뭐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되게 많은데? 네네네. 자, 기대되는구만. 제가 서드를 끝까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자식을 보는 건 이번이 최초입니다. 오호. 자, 광고 영상 이후로 최초야! 머리가 되게 작구나. 어. 오우. <laughs> 막 떠다녀. 어. 자. 오씨, 어떻게 때리지? 맞았다? 예! 자. <laughs> 어, 얘 춤 맞추면 되겠는데요? 잠깐만. 어? 잠깐만, 머리, 머리 판정이 있어, 이제 보니까? 얘 스턴 걸리나요? 어, 스턴 되는 것 같은데. 예! 몰라, 공격을 한 번도 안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. 바본가, 얘? 꼬리를 때린다. 어. 여봐, 여봐, 돌아보는 게 있지? 되는 것 같아. 그치, 그치, 그치? 음, 해보자. 야, 공격 좀 해봐. <laughs> 뭐냐? 빵! 자. 햄머! 아! 아, 포효 생각 못했어. 네, 그건 뭔가 되게 신성하네, 그지? 음. 뭔가 위협적인 공격을 한 번도 안 해가지고 무서워. 바본가? 어. 햄머! <laughs> 얘 바보야, 바보. 어. 자! 야, 몸뚱이만 겁나 큰 미역이구만. 만만하구만. 후후. 쉬운데? 야! 아파. 물도 쏘고.
에? 음, 아, 아 근데 좀 어렵다. 어. 머리가 높아가지고. 근데 얘는 축맞춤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말이지! 음, 한 번 더 해볼까? 자, 봐라, 봐라. 아, 이런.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. 아, 화속성 약점이에요. 나 근데 용속 들고 왔네. 용속도 괜찮죠? 으아. 음. 일로와! 아! 뭔가 위협적이진 않아. 근데 쫄리네 좀. 잘 못 때려가지고. 야! 패! 머리 가져와! 아! 아! <laughs> 잠깐! 아! 야, 봐. 얘가 수속성이구나. 알았어. 아프네요. 어. 얘 돌진 패턴 같은 거 있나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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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, 있어, 있어. 자. 아, 이거 자리 잘 맞춰야 돼요. 어. 저 팔을 기점으로 해서 잘 맞춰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거 움직여서 못 피해. 음, 잘 알겠어. 굴러야 돼, 굴러야 돼. 어. 가만히 좀 있어봐. 공격이다, 공격. 아, 뭐야 이건. 에헤이, 제길. 몰라, 뭔가 살랑살랑하고 있는데. 야! 아이, 씨, 어떻게 때리지? 음. 아, 이걸 어떻게 때린담? 빠르게 여기로 이동해서 안 되네. 네, 이거 이 상태로 가면 오십 분쯤이에요. 움직여서 피해지네. 아, 초반에 어떻게 때렸더라? 아! 예. 한 대도 못 치고 있어. 거의 한 오 분 동안을. 그래서 이거 aerial 들고 오는 게 낫나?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음. 햄머! 근데 머리가 돌이라서 스턴은 되게 안 걸리네, 그지? 잘 못 때린 것도 있지만. 아! 아! 천천히 해도 돼. 어. 꼬랑지에 붙으면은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.
음... 패턴 확인판이라고. 바로 지금 잡겠다. 오늘 잡아낼 거야. 아, 덜 듯하면서도 따로 치면 됐다. 아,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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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야, 야, 큰일 났다 이거. 방어력이 너무 딸려요. 한 대 맞으면 이만큼 달거든. 어, 절대 맞으면 안 될 것 같아. 나 지금 벌써 여섯 개밖에 없습니다. 어, 쫄리는데. 스톨까지? 되나? 되네. 우! 저게 돌진 유도 패턴이야. 어. 맞아라! 아! 하도 커가지고 맞겠다 이건. 에, 땡이다. 뭔가 살랑살랑 잔잔하니 좋구만. 이게 머리 말고 딴 데 때려볼까? 그건 또 싫은데. 안돼! 음, 이거 차지식으로 말고 어. 여기서 한번 해보자. 안되네. <laughs> 아우! 이 자식을 어떻게 해야 된단 말이오. 아우! 고속탄을 써보라고. 그럴까? 예, 이게 탄 쏘는 것 같은데. 저, 저, 저 이거 발리스터탄이다. 잠깐만. 고속탄으로 한번 끌어내리고 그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. 하나 더 있었는데 어디 보자. 여기 있네. 예! 머리 흔들리는 거 봐! 맞출 수 있을까 내가? 해모의 신이시여! 해모의 신이시여! <laughs> 아, 머리 shaking 심하다. 해모의 신이시여! 안돼, 못 맞췄어. 괜찮아. 뛰자! 뚜악! 좋아! 야! 아, 너무, 어, 저게, 저게, 저게 알겠어, 이제. 지기! 야. 아, 어려워. 어, 어려워요. 뚜악! 야! 뿌리 일 차 버파가 됐다고. 저기 보이나? 그렇군.
더 가야 돼, 더 가야 돼. 그냥 무조건 여기서 옆대구리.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한 번 돌아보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돌아보지. 그 다음에 머리를 빡! 요! 찍! 야! 절대 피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어. 해머는 드는 게 낫겠다. 스피닝 메테오는 쓸 데가 안 나와. 안돼, 포션! 음. 연놈! 얘 꼬리 같은 거 잘리는 거 보고 싶다. 어. 자. 음. 쯧! 잘못 잡았어. 음. 자리, 자리. 음. 한방 패턴도 여러 개 있다고. 조심해 볼게요. 음. 자꾸 그거 쓸래? 머리통! 천천히, 천천히. 무엇이 급하리요? 아, 더 천천히요. 더 천천히. 알겠다. 뭐지? 본 적 없는 패턴이요. <laughs> 빨려 들어가. 음... 음... 야! 야! <laughs> 이건 뭐지? 빨아들여서 날 완쾌 보내버렸어. 어, 치! 저런 건줄 몰랐어. 아, 저게 한 방이구나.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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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오케이! 알아들었어. 아이, 절대 피 아낄걸. 음, 청소기 같은 녀석. 상상도 못한 거시기였어. 바로 저 뭐냐, 타이밍 맞춰서 절, 그, 그 무적 회피 썼으면 살았을지도 모르겠다. 어어어. 그치? 돌아보면 안 된다고. 음, 오케이.
우와! 하, 안 페이지네 이거. 포해가 너무 길어. 아, 되게 편한데 이거 진짜? 우와! 으아! 으아! 야, 너무 아파! 깍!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. 저거, 저건 뭐야? 나... 자, 본 적도 없는 패턴에 두 번이나 당했소이다. 음... 뭐냐 저건? 아... 부시도를 가져올까? 그게 나을 것 같은데. 아, 이거 패배인가? 아, 반피는 아직 멀, 멀고도 먼 것 같은데 한 이십 퍼센트도 못 간 것 같아요. 답이 안 보인다. 음. 저것도 이제 한 방인가요? 근데 어떻게 때려야 될지는 이제 알겠어요. <laughs> 알 것 같은데 아프다. 자, 마지막 발악을 한번 해볼까? 비약을 아직까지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이소래는 좀 아깝네. 냠. 수압은 한 방 아니에요? 그래? 채! 비약을 아끼다가 망했네. 흠. 돌아보고 한 번 더 돌아보고 따! 나이스! 아! 오! 그렇지! 오! 자! 야, 좋아, 좋아, 좋아. 머리 이 차 부판은 됐어요. 좋다. 서브 탈출? <laughs> 아! 어, 잠깐만. 어, 한 대만 맞고 생각하겠습니다. 서브 탈출 괜찮은데. 아이씨, 솔깃한데. 오! 스톤이다! 스톤이에요? 와우! 아, 이게 아니지? 아, 잘못했다! 젠장! 아! 아! 야, 제 스턴이 걸리긴 걸리는데 너무 짧다, 스턴이. 그쵸? 오, 된다, 확연하게. 되네, 어.
스턴 시가 너무 짧아요. 그리고 나 숙이 이상한데, 이상하게 썼어. 냠냠냠냠. 그러니까 스턴에 별로 의미가 없을 정도로 너무 짧은데? 수습이 너무 빠른 거 아니야, 부르로? 아! 야! 여기서 충 맞춤. 안 되네. 어. 아, 피해지네 저거. 음, 피해지네요. 뻥! 뭐야 그건? 부르스! 와, 잠깐만! 우와! 야, 벽이었어. 확연하게 이게 반피짜리구나. 어, 서브 탈출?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자, 포션은 다 소모해보자. 음, 서브 탈출? 음, 아니 뭔가 잡을 수 있을 듯한데? 아, 애매한데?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어, 그렇지? 어? 오! 오! 어, 끝내주는데 방금은. 어. 잠깐만, 이 길 괜찮네? 음. 돌고 한 번 더 돌고 빵! 음. 채! 그리고 싸대기를 맞고. 음. 아, 아, 아. 오휴. 오휴. 그러게 이제 한 삼십 퍼센트 깐 것 같지 않나? 어. 머리만 쳤으니까. 어. 우와! 재밌다. <laughs> 축맞춤 덕후들이 좋아하겠어. 그지? 자식아! 아! 아! 오른쪽이 더 편하다 난. 예, 오른쪽이 더 편하네요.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되겠어. 아, 즉사 패턴 나온 거면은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깎인 거라고? 그래? 그랬으면 좋겠다. 빠샤!
빠샤! 오, 야야야야야! 노래가 바뀌었어요. 유! 와! 진짜! 이게 뭐야! 으아! 살았어. <laughs> 어. 자, 사, 살았어? 살았네? 어. 저게 바로 즉사 패턴이랍니다. 너무 무섭네 진짜. 음. 절대 피가 날 살렸구나. 아주 좋아. 에. 아우, 여기 너무 불편한데 자리가. 하던 대로 하면 돼, 하던 대로. 와. 자리를 잘 잡아야 돼요. 어. 이렇게. 머리통! 아! 아! 음. 우라차! 여기로 가자. 잠시 대기. 어. 오케이. 어? 어디다 쏘냐? 바보 같은 녀석! 어. 저거 은근히 피하기가 쉬운 건가? 예측해서 쏘는 것 같은데. 아! 아파! 아! 너무 빨라졌어요. 포션 타이밍도 못 잡을 것 같아. 냠냠냠냠. 너무 빠른데. 냠냠냠냠. 자리 잡고 따! 야오. 포션 세 개 남았다고? 괜찮아. 괜찮아요. 빔. 어, 저거 봐, 저거 봐. 안 돼! 캬! 아! 어, 이러지 마! 어! 자, 지구 끝까지 도망가면 살 수 있지 않을까?
슈. 그, 안 돼! 살! 죽! <laughs> 으아, 괴물 같은 녀석. 도망갈 수가 없어. 어. 안으로 들어가도 태풍 때문에 죽어. 태풍 때문에. 예, 무적 점프로도 못 사네. 그냥 패버릴까? 경직을 줘야 될 것 같아. 경직. 답은 경직인 것 같소. 아, 패배했다. 아, 분하구려. 근데 이거 부시도 괜찮은 것 같은데. 부시도? 네, 경직을 먹어야 될 것 같아. 경직. 음, 가랭이로 들어가서 패버려서 빨리 캔슬을 시키던지 아니면은 절대 회피로 이 단 회피하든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음, 나 전략의 부재였어. 쓰구나. 아주 쓰구나. 아, 문으로 달리라고. 아니면은 저, 어, 저 탈출로 귀환옥을 쓰고 탈출할 수도 있고. 오! 그 방법도 괜찮다. 발리스타탄을 잡고 버틴다. 그것도 괜찮네. 천재가 틀림없어요. 발리스타탄 잡고 대검? 어, 미안하지만 대검은 못 쓸 것 같습니다. 제가 대검은 커스텀이 없어서 해머가 제일 좋아. 음. 자, 이제 감 잡았어요. 음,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이거 스피닝 메테오를 빼버리고 절대 피 두 개 넣는 거 어때? 어떻소? 에? 귀환옥을 쓰면 안 돼요? 즉사 패턴 때? 그, 그래? <laughs> 아직까지 좀 헷갈리는 녀석이네. 어. 아시는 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난 잘 모르겠습니다. 왜 안 되지? 바로 캔슬되나? 움직이게 돼서? 음, 잘 모르겠어. 음, 절대 회피 두 개? 헤. 음, 음, 음. 아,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. 이상적인 것 같은데요. 음, 아니야. 회피를 두 개 넣자. 예, 두 개 넣을게요. 아, 이러면 딜이 안 나오나? 어, 안정적이긴 할 것 같은데. 아니, 그냥 한번 무사도로 해보겠습니다. 무사도. 예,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. 음, 음, 음. 이걸로 하면은 포효까지 피할 수 있어가지고 엘레강스하게 쳐버릴 수 있을 것 같아. 어, 마고님, 이류씨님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에어는 아니야. 덩치가 은근히 좀 너무 날아. 못할 것 같은데요, 해머 입장에서. 아니야, 에어는 아닌 것 같아. No, no, no. 그리고 축맞춤이 됩니다. 어. 이 녀석은 그걸로 잡아야 돼. 내가 생각하기로는 그거야, 그거. 대검 수기. 미안하지만 대검 커스텀이 없습니다. <laughs> 없어요, 없어. 대검으로 하면 저 세어라 네어라 걸려요. 이게 제일 베스트요. 어차피 그리고 처음 보는 몬스터는 해머로 잡기로 결정을 했단다. 음. 아, 뭐 넣지 부시도에? 그래, 메테오를 넣자.
요렇게. 흠흠흠. 절대 회피, 내송이들의 전유물 다 필요없다. 네, 무기 스펙도 지금 게 제일 좋아서 이게 베스트입니다, 헌터님들아. 음, 더는 없어요. 귀환옥도 하나 들고 가서 어, 뭔가 아니다 싶을 때는 스토를 집에 가서 갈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아. 음, 첫몹은 항상 해머야. 음, 해머 성애자의 끝을 보여주마. 두두루두 방어구 강화. 아, 그것도 괜찮은데 필요 없어. 음? 필요 없어. 한 번 더 도전이요. 한 번 더. 아, 쫄깃한 녀석이었어. 아, 재밌는데 얘. 어, 너무나도 재밌는 녀석이에요. 패버려, 패버려야 되겠어. 뭐 더 가져갈 건 없겠지? 예, 다 가져갈 건 없어요 이제. 폭탄을 가져갈까? 음, 아니야, 패는 게 낫겠지? 음, 오케이, 가자! 리벤지!